반갑습니다. 난청솔 곽영관 인사 올립니다. 오늘 상품은 명명품 전시작품과 종자목 상품 7점 등록하였습니다. 상품 한 번씩 소개드리겠습니다. 엽성복륜 명명품 남산관 설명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촉 3촉입니다. 신촉 포함해서입니다. 올 신촉 잎장수 5잎장으로 튼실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잎장수 5잎장입니다. 올 신촉 잎장수 5잎장으로 모촉에 비해서 많은 잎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신화 잘 받아서 작품성으로 만들어 봄직합니다. 명품 황복류나 명명품 명금보 설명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촉에 건강한 신촉 두 촉 튼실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건강한 꽃대 4대 건강하게 달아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신촉 입장수가 6입장으로 튼실합니다. 반대편 쪽 신촉도 입장수 4입장으로 건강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건강한 꽃대 달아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꽃대가 한 대, 두 대, 세 대, 한 대, 두 대, 세 대. 지금 보이시는 꽃대가 4대입니다. 그래서 꽃대는 총 4대 달아 있습니다. 명품 황복류나 명명품 명금보로 잎 자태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건강한 꽃대 4대 개화를 하신다면 내년 봄 전시 출품작으로 좋은 성적 올릴 수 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내년 봄 전시 출품작으로 준비를 해 봄직합니다. 명품 죽음 소식꽃을 피우는 명명품 동광 설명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촉 4촉입니다. 건강한 신촉 2촉 튼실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신촉 잎장수가 7입장으로 튼실합니다. 잎장수 7입장입니다. 반대편 쪽 신촉도 잎장수 4입장으로 건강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건강한 신촉 잎장수 7장으로 튼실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다음 신화 기대해서 받아본지 합니다. 잎 자태도 잘 갖추고 있어서 다음 신화촉 잘 받아서 작품성으로 만들어 봄직합니다. 명품 죽음소실꽃을 피우는 가명 홍귀비 설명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촉 3촉입니다. 신촉 2촉 포함했습니다. 건강한 전진촉 한쪽에서 신촉 튼실하고 건강하게 2촉 올라오고 있습니다. 잎장수 5입장으로 튼실합니다. 반대편 쪽 신촉도 잎장수 5입장으로 튼실합니다. 신촉 2촉이 튼실하고 건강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다음 신화 촉 잘 받아서 작품성으로 만들어 봄직합니다. 명품 홍화꽃을 피우는 명명품 홍림 설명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촉에 건강한 신촉 튼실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건강한 꽃대에 달아 있습니다. 신촉 잎장수가 5잎장으로 튼실합니다. 홍림 특유의 서반성 무늬도 잘 들어있습니다. 올해는 멋진 명품 홍화꽃, 홍림꽃을 감상할 수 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다음 신화 기대해서 받아봅니다. 사피반 명명품 청옥산 설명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전진촉 3촉입니다. 신화촉 2촉 포함입니다. 신촉 2촉이 화려한 무늬로 예쁘게 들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화려한 무늬의 사피반으로 청옥산 특유의 사피반 무늬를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전진촉 한 촉에서 건강한 신촉 두 촉 튼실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무늬 또한 돋보여서 다음 신화 잘 받아서 작품성으로 만들어 봄직합니다.
3반 복륜복세가 명명품 홍옥관 설명드리겠습니다. 건강한 촉, 전진촉 세 촉입니다. 신화촉 포함했습니다. 전진촉 한 촉에서 신촉 튼실하고 건강하게 두 촉 올라와 있습니다. 잎장수도 다섯 잎장으로 튼실합니다. 반대편 쪽 신촉도 잎장수 다섯 잎장입니다. 올 신촉은 모촉에 비해서 많은 잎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신화 기대해서 받아봄직합니다.